마비노기 2월 패치노트 정리. 이랑 이랑 달빛이랑. 안녕하세요, 달빛이랑입니다. 겨울 프리시즌이 막을 내렸네요. 프리시즌은 끝났어도 겨울 3차 업데이트가 마지막으로 적용되었는데요. 어떤 업데이트가 있었는지 2월 20일 패치노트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브리레흐 최종장 레넨의 미이르가 추가됩니다. 보상으로는 무리아스의 유물 이데아, 스타더스트 지원 효과 데미지가 10% 상승하는 안락의 파편 스타더스트 형상, 브리레흐 상급 재료 상자 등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무리아스의 유물은 아르카나와 연관되어 있으며 데미지 증가, 지속시간 증가, 쿨 타임 감소 등의 효과가 아르카나별로 다르게 적용됩니다. 브리레흐 최종장 보상으로 얻은 이데아 상태의 유물을 NPC 레넨을 통해 복원과 수리를 할 수 있으며 총 10단계의 효과로 구분됩니다. 무리아스의 유물은 착용 시 더 이상 거래를 할 수 없습니다. 브리레흐 2관 보스 브론타나스의 피어싱 저항 옵션이 삭제되었습니다. 골드 상점이 추가되었습니다. 카브 항구에 위치한 NPC 브레디를 통해 이용할 수 있으며 기존 캐시 샵에서 판매하던 19살 키 포션, 신성한 파티 부활의 깃털, 하데스, 디나시 등 5개의 펫과 기타 여러 아이템을 이제 골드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펫 종류는 계정 제한이 있으며 나머지는 주간 캐릭터 단위로 적용됩니다. 넥슨 오픈 퀘스트, 오픈 베타 테스트가 시작됩니다. 대표 캐릭터를 등록 후 마비노기와 연동하여 다양한 퀘스트를 직접 만들거나 다른 사람이 만든 퀘스트에 도전하는 서비스인데요. 현재 오픈 기념 이벤트로 타이틀과 넥슨 플레이 포인트를 지급해주는 이벤트도 같이 진행 중이니 한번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몇 가지 개선 사항도 있었는데요. 먼저 파티 힐링과 디바인링크 스킬 편의성이 개선되었습니다. 스킬을 시전한 상태에서 한 번 더 스킬을 사용하면 대상을 지정하지 않아도 사용되게 바뀌었고요. 아예 대상에게 즉시 스킬 발동 옵션이 활성화되어 있으면 스킬 시전을 마치는 즉시 스킬을 사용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매번 스킬 사용을 위해 대상을 클릭하던 일이 줄어 손가락의 피로도가 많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 썬더 스킬의 스킬 사용 후 delay가 소폭 단축되었습니다. 기존의 일명 썬더 캔슬, 썬더 스킬 사용 후 스킬 취소를 통해 delay를 줄이는 식으로 플레이하는 방식이 있었는데요. 그거를 어느 정도 완화시켜줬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여전히 직접 썬더 캔슬 컨트롤을 하는 것보다는 느리긴 하지만 기존 썬더 후 delay보단 약간 빨라졌다. 정령 먹이기 방식이 개선되어 1회당 최대 30개까지 선택 가능하던 아이템을 레벨업 가능 개수까지 선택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또한 정령 경험치 획득 주간 상한 제한에 도달했거나 정령이 최대 레벨일 때 메시지가 더 자세하게 안내됩니다. 모든 UI 창이 announce 메시지에 가려지지 않도록 수정되고 최고의 요리 제작 메시지가 더 이상 announce 창에 뜨지 않게 되었습니다. 유물조사 스킬 개선도 있었습니다. 모든 랭크 쿨 타임이 30초로 고정되며 F랭크에서 4랭크까지 유물 복원 실패 수련 조건이 추가되어 수련이 조금 더 쉬워졌습니다. 환경 설정의 악기 연주 반복 옵션 기본 설정이 off에서 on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가방 교환권 아이템 tooltip에 아이템 크기와 가방 공간 크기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게 개선되었습니다. 분해 스킬의 편의성도 증가하였는데요. 분해 완료 시 자동으로 창이 닫히지 않도록 하는 창 닫지 않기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 연이어서 분해할 때 정말 좋은 옵션이네요. 이외에 일부 메인 스트림의 설명 추가, 블래스트 랜서 시나리오 퀘스트 개선, 장비 내구도 UI에서 남은 내구도 정보 확인 등 다양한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오류 수정도 진행되었는데요. 소지품 돋보기 창에 소지품과 함께 열기 체크가 재접속할 때마다 풀리던 문제가 수정되었습니다. 이 버그가 드디어 수정되네요. Arrow Revolver와 Windmill 스킬 사용 중 간헐적으로 캐릭터가 굳는 문제가 수정되었습니다. 그리고 Crossbuster와 Water Cannon 스킬 사용 시 Stardust Flare 효과가 발동되도록 수정되었습니다. G27 안락의 정원 진행 중 발생하는 여러 버그가 수정되고 기타 여러가지 문제점도 수정되었으니 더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고해주세요. 이런저런 이슈가 있었던 겨울이 아니었나 싶네요. 일단 마지막 겨울 업데이트까지 들어왔고 2월 공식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 문제점들에 대해 개선을 하겠다고 했는데 내뱉은 말은 지키는 제발 행동으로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